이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 자산이다. 그러니까 자본은 이제 주식 형태고 부채는 채권 형태겠는데, 그 자산이란 것이 뭐 주식으로 했든 채권으로 했든 뭐 많으면 좋은 거 아니냐. 그래서 심한 경우는 이 부채가 자본의 10배가 넘는, 그러니까는 100이 자산이라면은 10이 자본이고 90이 부채인 이런 회사들이 많죠. 한보 같은 데도 그렇고 뭐 2000% 뭐 이랬으니까 동아 같은 데도 그렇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그게 웃기는 이야기였죠. 그렇게 해도 회사였던 거예요. 그게 장부상 회사죠. 이게 완전히. 빚밖에 없는 회사인데. 사실 그래요. 물론 채권도 이자만 주면 되는 것이니까 주식도 배당금만 주면 되는 것이듯이, 또 근데 이제 주식은 이익이 안 나오면 배당금 안 줄 수도 있지만.